안녕 얘들아, 반가워이. 자, 오늘은 내가 로블록스라는 게임에서 그 킹피스가 있잖아. 킹피스 게임 한번 썰을 풀려고 해. 내가 시작한 지 지금 영상 녹화 시간으로 따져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이란 말이야. 시작한 지 일주, 일주일도 안 된 상태거든? 근데 내가 이, 이거에 대한 썰을 풀 게 정말 많아. 그 중에서 어이없는 일도 많고. 자, 일단은 뭐부터 풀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중에서 제일 비중이 높았던 것부터 내가 풀어볼게. 잠깐! 영상을 신청하기 전에 미리 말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절대 자랑하거나 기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영상이 아닙니다. 재밌게 신청해주세요. 내가 킹피스를 접속하고 한 삼, 사일 날인가 사에서 오일 날인가, 내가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기억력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일단 확실한 거는 그 당시 때 나는, 나는 지인들이랑 같이 킹피스라는 로블록스 게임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 당시 때도 킹피스가 인기, 인기가 좀 많았어. 유튜브에 뭐 찾아봐도 킹피스에 관한 뭐 떡밥, 뭐 업데이트 소식, 뭐 리메이크, <laughs> 뭐 그런 것들밖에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뭐 재밌겠구나 해서 한번 틀어봤거든? 근데 그거를 알고 나서 삼, 사일이 지났어. 그것도 킹피스 내가 플레이를 하고 나서. 그렇게 플레이하고 삼, 사일이 지났는데 그때 내가 로블록스를 하는 지인들을 만났어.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서. 그래서 뭐 갑자기 애들, 애들이 저 해왕류 제가 현질해서 부를 테니까 같이 잡아요 했거든? 근데 그러면서 그, 그 해왕류 뜨는 시간이랑 그 어떤 뭐 엔마라는 칼을 주는 보스몹이 동시에 그게 나타난 거야, 우연찮게. 그래가지고 나는 뭐 해왕류보다는 어, 저 여기 있는 저 엠마라는 칼부터 먹고 싶으니까 먼저들 가세요 하고 나 혼자 잡았어. 근데 잡는다고는 말은 하는데 나 혼자서 때려도 때려도 피가 안 달더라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한 조금 지났어. 한 오, 오 분? 삼 분? 뭐 그렇게 지났는데 그래도 피가 전혀 안 달고 나만 계속 죽는 <laughs> 거야. 그 당시 때 내 레벨대가 이천 몇이었거든? 이천육백? 이천삼백? 그 정도인 걸로 알아. 그런데도 내가 못 죽이고 다녀. 그 당시 때 내가 흔들흔들 열매를 먹었는데도 그게 흥각이 아니라, 아니거든. 그래서 엄청 약해. 킹피스 하는 사람들은 알 거 아니야. 흔들흔들보다는 흥각이 더 세잖아. <laughs> 게다가 사거리도 엄청 짧고.
뭐든 간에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요거야. 나 역시 나 혼자는 못 잡아서 다 같이 잡는 해왕류 쪽으로 붙어야겠다. 그래서 결심해서 배 타고 갔어. 근데 배 타고 갔는데 <laughs> 너무 느린 거야. 그 해왕류라, 해왕류가 뜨는 섬이 있단 말이야. 그쪽으로 가려면 배 타고 한 세월 걸려. 내 배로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그 지인들한테 조금씩 천천히 잡아달라고 부탁하면서 갔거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피가 점점 깎이고 결국 그 사람들이 잡았어. 해왕류를. 해왕류를 잡고 나는 허겁지겁 이렇게 도착했는데 다행히 타이밍을 맞춰서 타이밍이, 타이밍이 딱 맞았어. 다행히. 그래가지고 나는 그 빨리 상자를 열고 보상 상자를 열고 빨리 어, 배에 타, 올라탔거든? 그- 그래도 내가 나한테는 해왕류 처음이라 처음이었어 그때. 나한테 해왕류 잡아서 보상받는 게 처음이었어. 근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내가 상자 보상도 급하게 나온다고 못 봤거든? 그래서 일단은 한번 확인해봤어, 배 위에서. 총 여섯 개가 떴거든? 하나는 돈, 하나는 잼, 그리고 세 개는 열매야. 뭐 세 개 열매라고 해도 그냥 초록 색깔 뭐 일반 등급이야. 음, 일반 등급이어서 버려도 되는 그런 열매였는데 분명히 여기 여기 알람에는 여섯 개라고, 여섯 개야. 내가 받은 건 여섯 개야. 그래가지고 뭐 열매 세 개, 돈, 보석 이렇게 받았는데 나머지 하나가 안 보이는 거야. 인벤토리에 안 들어왔어. 그러면 뭐 뭐겠어? 칼이라던가 뭐 그 액세서리? 그거 그거 받았나 하고 열었거든? 근데 열자마자 내 눈앞에 그 믿지 못할 일이 생겼어. 처음 해왕작인데 바로 그 저기 멀리 있는 고인물들도 갖고 싶다고 하던 한 몇천만 원 질러야 뜬다는 그 낫이 난 한 번에 뜬 거야. <laughs> 진짜 나도 어이가 없었어, 되게. 이거 지금 내가 말하는 거 거짓말 같지? 하지만 실화야, 하나같이 다. 증거로 지금 내가 지금 차고 있, 내가 지금 낫을 갖고 있는 것도 지금 이렇게 있거든? 지금, 어, <laughs> 지금 낫도 이렇게 들고 있어, 현재. 어, 어쨌든 간에 지금 지인들이 지금 되게 엄청 벙찐 거야. 내가 이렇게 처음 해왕작 하기도 전부터 킹피스를 시작했거든, 그분들은. 엄청난 고수인데, 낫을 가지려고 한 몇천만 원인가 몇십만 원을 질러서 해왕류를 계속 불렀대. 그런데도 그 낫을 한 번도 안 뜨고, 현재 웬만한 사람들은 고대 삼류, 삼도류?
고삼이라고 불리는 고대 삼도류를 가지고 있었어. 근데 그래도 낫을 가지고 싶어서 그때 내가 했을 때 한 번 더 부른 거야. 근데 그 당시 때 나만 뜨고 다른 사람들은 다 안 뜬 거야. 그래서 되게 어 좋은 건데 좋은 게 아니야. 되게 같이 어 와, 같이 와서 잡아요 해- 했어. 왔는데 갑자기 나타난 뉴비가 그 원피스 최강의 검을 먹었어. 그것도 단, 단 <laughs> 일 트 만에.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겠어? 배 아프, 배 아프기도 하고 질투나고 뭐 그런 부정적인 감정도 있겠는데 무엇보다 제일 큰 거는 어이가 없겠지. 웬 그 거지가 와가지고 엑스칼리버를 그냥 한 번에 뽑은 그런 거랑 같은 거니까 현재 상황이. 그래가지고 지금 사람들 되게 어이가 없는 상태로 지금 다 나갔어. <laughs> 다 나갔어 킹피스를. 나 때문에 게임을 접으려고 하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야 지금. 물론 내가 잘못한 건 아닌데 그래도 내가 잘못한 그런 느낌이 들, 든 거야 너무. <laughs> 지금 어 이거 여기저기 가가지고 되게 어 미안 죄송합니다 막 미안합니다 막 이런 이렇게 말했거든. 근데 물론 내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 근데 다른 사람은 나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저 기만자 뭐 기만자 남 놀리면 좋냐 뭐 이러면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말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단 말이야 지금이. 근데 난 진짜 그런 마음이 일도 없어. 난 오히려 미안한 마음이 들어. 나는 해양류를 한 대도 안 때리고 그냥 그냥 꺽 하면서 좋은 보상만 다 먹은 상태니까. <laughs> 난 오히려 그분들한테 고맙고 오히려 미안해 <laughs> 나는. 그래도 다행히 그래도 음 그거를 아, 그거를 아는지 그래도 어 나 때문에는 아니라고는 말하는데 솔직히 어 내 뒷담이 조금 들리는 것 같아. <laughs> 음, 뭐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해양류 낫이 한 번에 떴다고 해서 지금 자랑하는 건 아니야 확실히. 내가 내가 여기에 썰을 말하는 이유는 그분들이 제발 이 영상을 봐서 내, 내 진짜 마음이 뭔지를 알아줬으면 해. 난 기만, 난 기만이나 자랑을 하고 싶은 게 아니지. 오히려 나는 어, 같은 아는 지인끼리 친해지고 싶어서 여기 게임에다 현질도 하고 뭐 미호크 배나 뭐 그런 걸 사고 게다가 같이 하고 싶어서 빠르게 밤새면서까지 레벨을 올린 난 노력이 있단 말이야. 근데 뭐 아무도 모르겠지. 내가 그냥 밤늦게까지 한 거니까. 그냥 나는 어, 그 노력이, 난 그 노력을 알아줬으면 하는 것뿐이지. 그 낫 한 번 떴다고 바로 거의 손절급, 손절 당할 뻔한 그런 상황이 난 솔직히 너무, 어, 마음이 상했어.
물론 어 엄청 오래 하고 돈을 어, 몇백이나 질렀는데도 안 나와서 안 나왔는데 뉴비가 한, 한 번에 떠. 물론 엄청 실망하고 어 접고 싶겠지. 어 그치만 나는 너, 나는 너희들이랑 같이 하고 싶어서 현질도 하고 너희들이랑 맞추려고 레벨도 올, 올린 노력이 있는데 그건 뭐가 되는 걸까? 어 어쨌든 간에 제발 접지 마. 나랑 같이 놀자. 난 너희들이랑 놀려고 밤, 밤 늦게까지 레벨까지 올리고 무기도 잡고 열매까지 그 하나하나 찾아봤단 말이야. <laughs> 제발 접지 마.
이름이 독개라는데 캔데 분명 이름이 이름값을 못한대. 왜 고양이지?